자, 이제 모의고사 해설 강의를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첫 모의고사를 한번 본 것 같은데, 뭐 잘 봤냐고 여쭤보지 않을게요. 어차피 뭐 지금 아직 실력이 다 올라오지 않을 때니까. 근데 지금도 또 이번엔 또 모의고사도 제가 그냥 무난하게 됐기 때문에 크게 아마 점수는 아마 요동이 없을 겁니다. 자, 바로 갈게요. 자, 이제 66번입니다. 자, 보면, 자, 부동산의 취득과 보유, 양도 단계별로 각 조세가 과세되고 있다. 이때 법인이 아닌 개인이 부동산 양도했을 때 양도 단계에서 낸 세금 중 가장 관계가 먼 건 되는데, 즉 제가 이제 취득, 보유, 양도를 할 때 이제 세 가지인데, 일단 답은 1번이죠. 지방교육세는요, 부동산의 취득과 보유에 대해서 공통된 세금이지 양도하고는 전혀 관계없죠. 그래서 취득과 보유 시에 공통된 조세가 돼요. 자, 두 번째 종합소득세인데 굳이 얘는 얘기하면 얘는 보유와 양도죠. 그래서 일단 개인이 양도했으니까 보유와 양도 시에 공통된 세금이 되고, 세 번째 지방소득세, 이것도 보유와 양도입니다. 보유와 양도 시에 공통된 세금이고, 네 번째 양도소득세, 이건 부동산 양도죠. 그냥 바로 양도 단계에 공통된 조세죠. 5번 인지세인데, 인지세는 취득과 양도 시에 공통된 거예요. 취득과 양도 시에 공통된 조세. 그래서 양도와 전혀 관계없는 건 1번 지방교육세가 되죠. 자, 두 번째, 자, 67번 갑니다. 자, 다음은 취득세 과세 대상을 열거한 것이다. 옳지 않은 건데, 첫째, 교환에 의한 농지 취득. 농지도 취득이 돼요. 그래서 가능한데 일단 교환이 됐대. 교환되면 몇 퍼센트일까요? 그죠? 농지가 1000분의 33%가 되죠. 교환도 일종의 유상승계 취득이니까. 두 번째, 건축물 증축입니다. 증축이 되건 신축이 되건 다 과세죠. 1000분의 28, 2.8%만큼 과세합니다. 세 번째, 증여에 의한 콘도미니엄 회원권 취득. 자, 증여니까 얘도 과세하죠. 그죠? 자, 넷째, 매매는 맞는데 특허권은 취득세 과세 대상하고 전혀 관계없어요. 그래서 보통 이게 부동산, 차량, 기계장비, 선박, 항공기, 광업권, 어업권이지 특허권은 해당이 없다 이거죠. 5번 토지의 지목 변경 과세할 수 있어요. 다만 지목 변경은 더 냉정하게 얘기하면 이제 변경이 되고 가액이 증가돼야 한다. 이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단순하게 과세 대상을 열거한 거니까 그래서 지목 변경도 과세 대상이 되죠. 그래서 안 되는 건 4번이죠. 그래서 매매에 의한 특허권은 과세 대상이 없다 이거죠. 자, 68번 갑니다. 자, 취득세 납세 의무가 성립된 취득시기에 대한 설명인데, 자, 잘못된 거죠. 1번.
자, 제가 항상 수업 시간에 얘기했죠. 개인은 개요. 그래서 개인 간 유상승계 취득은 무조건 언제? 계약상 잔금 지급을 해서 무조건 개는 금이 돼서 항상 개인은 계약상 잔금 지급을 한다. 두 번째, 건축물이 유상승계 취득하는데 그 계약상 잔금이 명시되지 않으면 계약 후 원래 명시한다면 계약일로부터 60일 경과된 때가 취득인데 그 전에 15일째에 이미 등기돼 있대요. 그럼 원래는 계약상 잔급일이 불분명하면 언제부터? 그 계약일로부터예요. 그 계약일로부터 언제 쭉 와서 60일 경과된 날 취득인데 이미 15일 되는 날, 15일째 되는 날 이미 뭐 됐다? 등기했다. 이미 등기하면 이 등기한 날을 취득일로 보게 됩니다. <clears throat> 세 번째, 자, 개인 간 매매 계약에 있어서 계약상 잔급일 전에 사실상 잔금 지급하면 사실상 잔급일이다. 그건 아니죠. 항상 입증된 매매, 국가, 수입, 공매, 판결문, 법인장부일 때만 사실상 잔금 지급일고 그 외에는 전부 다 언제? 계약상 잔금 지급일로 해야 됩니다. 틀렸죠. 4번. 자, 국가로부터 유상 취득했다 언제입니까? 사실상 잔금 지급일로 하죠. 5번. 자, 증여받았어요. 언제? 증여 계약일로 합니다. 조심할 건 증여받은 날이 아니고 증여 계약일로 해야 한다는 거죠. 정답이 3번이 되겠네요. 자, 69번 갑니다. 자, 취득세 과세 표준에 관련된 설명이다. 자, 틀린 거 1번. 자, 자연인 간의 거래 시 취득자가 신고한 가액의 원칙에서 항상 개인 간 매매가 되면 또 매매가 된 것도 마찬가지고 뭐 다 마찬가지. 신축때도 다 원칙은 다 신고 가액이 원칙이에요. 두 번째, 법인으로부터 유상 취득했다면 사실상 취득가액이다. 그래서 이는 국가, 수입, 공매, 판결문, 법인장부, 검증까지 해서 사실상의 취득가액이 돼요. 3번도 마찬가지죠. 자, 수입으로 인한 취득의 경우 얘도 마찬가지. 얘도 사실상 취득가액. 왜? 국가 수입이니까. 네 번째, 법원에서 작성한 화해조서, 인낙조서는 취득가액이 입증된 서류이므로 조서상 금액이 된다. 아니에요. 절대 이 판결문은 이건 이제 항상 이 판결문은 사실상 취득가액이 돼요. 즉 입증되었을 때는 사실상 취득가액이 해당돼요. 다만 판결문 중에서 이건 제외입니다. 화해, 그다음 포기, 인낙, 자백 같은 건 다 제외. 그래서 화해, 포기, 인낙, 자백은 제외합니다. 자, 5번 경매 혹은 공매 똑같죠. 경매, 공매 똑같이 사실상의 취득가액이 되게 됩니다. 정답이 4번이겠죠.
자, 이제 70번으로 가봅니다. 부동산 취득에 대한 소리다 옳은 거죠. 첫째, 매매로 인한 나대지 1000분의 40이죠. 이게 농지였을 때가 1000분의 30이고 농지 아닌 건 1000분의 40. 두 번째, 상속으로 인한 임야, 임야는 농지가 아니니까 1000분의 28. 농지였을 때가 1000분의 23이 돼요. 세 번째, 공유물의 분할 1000분의 23이죠. 그죠? 네 번째, 건축이에요. 자, 또 개수입니다. 그래서 면적 증가되네 1000분의 28인데 다만 조심할 게 이 개수. 이 개수가 될 때 지금과 같이 면적의 증가가 있냐, 면적의 증가 없냐예요. 그래서 면적의 증가가 있으면 2.8%가 되고 면적의 증가 없으면 그냥 2%입니다. 그래서 면적 증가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 그래서 5번. 자, 개인이 증여받았대요. 자, 증여는 농지인지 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누가 받았냐. 그래서 개인 간 증여는 1000분의 35가 돼요. 근데 이게 비영리 사업자가 받았다? 1000분의 28이 돼요. 근데 지금 개인 간이니까 1000분의 35가 돼야 합니다. 자, 71번으로 갑니다. <clears throat> 자, 지방세법상 취득세 부과와 징수에 대한 설명이 다 옳은 겁니다. 첫째, 부동산을 매매계약에 의해서 취득한 자는 그 취득한 날부터 30일 내에 신고 납부한다가 아니고 60일 내에 신고죠. 그래서 항상 개인이건 법인이건 대원칙은 60일 내에 신고하고 납부합니다. 두 번째, 자, 도에 소재하는 부동산에 대한 취득세는요, 부동산 소재지 관할 시군금고에 납부한다. 그렇죠. 원칙은 자, 특광도가 걷는 게 원칙인데 이제 시군구에서 위임징수하니까 시군구가 대신 걷어갑니다. 이게 맞고. 세 번째, 지방세법 규정에 의해서 법정 신고 기한 지난 후 1개월 내에 기한 후 신고를 하면 신고 불성실 가산세가 100분의 50이 감면돼요. 납부가 아니고. 그래서 제목이 기한 후 신고니까. 그래서 1개월 내에 하면 50% 감면이고 6개월 내에 하면 최대 20%까지 감면됩니다. 네 번째, 취득세 기한 후 신고는 법정 신고 기한까지 신고한 경우에 한다. 아니요. 기한 후 신고는 무신고한 자가 하는 거지 신고한 자가 신고를 다시 하는 건 얘는 수정신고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신고한 자가 하는 거니까 무신고한 자지 신고한 자가 아닙니다. 5번, 취득세가 감면 경감된 과세물건이 추징 대상이 되면 그 사유 발생일로부터 30일 내에 그 산출된 세액에서 이미 납부한 세액을 뺀 나머지를 신고 납부한다. 내용 맞아요. 근데 잘못된 게 뭐냐면 가산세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산세는 제외가 돼요. 제외가. 그래서 정답이 2번.
자, 72번도 가봅니다. 자, 등록에 대한 등록면허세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거죠, 1번. 자, 등록 당시 신고 가격이 등록 당시 시가 표준액보다 적으면 뭐랍니까? 시가 표준액. 그래서 항상 신고 금액보다 정부가 고시한 금액이 더 크면 항상 정부 고시한 금액이죠. 두 번째, 법인장부에서 취득가액이 증명되었다면 사실상 취득가액인데 이거는 국가, 수입, 공매, 판결문, 법인장부 검증 똑같아요. 항상 국수공판장은 항상 똑같아요. 무슨 가격? 사실상의 취득가격이 됩니다. 세 번째, 자, 지역권 설정의 경우 승역지 가액이다. 아니죠. 요역지 가액이죠. 그래서 항상 지역권은 요역지 가액에 의합니다. 무슨 가액이요? 요역지 가액. 땡. 5번. 자, 임차권 설정 무슨 금액이요? 월 임대차 금액. 매월 지급하는 임대차 금액으로 합니다. 월 임대차 금액 맞죠? 다섯 번째. 자, 채권 금액에 의해서 과세를 정할 때 일정한 채권 금액이 있으면 그 금액이 되고 없으면 채권의 목적이 된 것 혹은 처분 제한의 목적이 된 것 같은 말로 뭡니까? 채권 최고액이 되기도 하죠. 정답이 3번이 됩니다. 자, 이제 73번으로 갑니다. 다음 중 재산세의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뭐냐? 토지는 이제 세 가지. 종합합산 대상 토지, 별도 합산, 분리과세인데 첫째, 종중이 소유한 농지, 이거 분리과세죠, 그죠? 둘째, 공장 입지 기준 면적 초과했다. 제가 침투 주면요, 이 공장하고 공장 용지하고 목장 용지하고 일반 건축물용 토지하고 이 세 개의 공통점이 있어요. 무조건 면적이 초과했다. 면적이 초과한다고 튀어나오면 무조건 무슨 과세? 종합 합산과세 대상 토지가 돼요. 전부 다. 그래서 전부 다 종합합산 대상이 되고, 자, 세 번째, 회원제 골프장 분리과세입니다. 넷째, 고급오락장 분리과세입니다. 다섯 번째, 상가 건축물로서 면적 이내. 자, 요거죠. 건축물용 토지가 면적 이내가 되면 걔는 무슨 과세? 별도 합산이죠. 그래서 초과되면 종합합산, 면적 이내면 별도 합산 대상 토지가 됩니다. 그래서 종합합산은 2번이죠. 그죠? 항상 공장으로서, 목장으로서 면적 초과되면 다 무슨 과세? 종합합산과세 대상 토지에 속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74번으로 가볼게요. 자, 지방세법상 재산세 납세 의무자에 관한 설명이 다 틀린 것은 첫째, 상속이 개시된 재산으로서 상속 등기가 이행되지 아니하고 사실상 상속자 신고됐다. 그럼 누구예요? 주된 상속자. 그래서 신고도 안 되고 등기도 안 되면 주된 상속자. 단 신고가 됐건 등기가 됐건 둘 중에 하나 돼 있다. 상속인 각자가 내게 돼요.
두 번째, <clears throat> 자, 신탁에 대해 누가 내요? 그 위탁자 아니지. 신탁되면 항상 누구? 수탁자. <clears throat> 그 수탁자가 내게 되면 수탁자가 내게 됩니다. 그 답. 세 번째, 국가가 선수금 받아서 조성하는 매매형 토지로서 사실상 조성이 완료되었다. 자, 누구? 무상 사용받은 자죠. 그래서 주의할 게 끝에가 반드시 무상이어야 돼요. 이게 유상이 되면 그땐 비과세가 돼요. 반드시 무상 사용권을 받아야 됩니다. 네 번째, 도시개발법에 따라서 시행하는 환지 방식에 의해서 도시개발 사업 및 기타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의해서 자, 일정한 토지를 환지로 정하지 않았대요. 그래서 체비지다. 그럼 누가 내요? 사업 시행자입니다. 조심할 게 환지가 되면 그 사실상 소유자가 냅니다. 다만 지금까지 체비지는 누가 내요? 사업 시행자가 내죠. 5번. 자, 공부상 소유자가 매매 등 사유로 인해서 소유권의 변동이 있었는데도 이를 신고하지 않았대요. 그럼 누가 냅니까? 공부상 소유자. 그럼 신고되면 누가 냅니까? 사실상의 소유자가 내겠죠. 정답이 2번이 되겠네요. 자, 75번 갑니다. 다음 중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인 건데 있는데 이 종부세 과세 대상은 크게 세 가지예요. 원래 크게는 두 개인데 그래서 종부세 대상은 주택하고 <clears throat> 이 토지가 과세 대상이고 다시 토지에는 두 가지, 종합 합산 대상 토지하고 별도 합산 대상 토지, 이 두 토지만 해당돼요. 그럼 별로 안 되는 거 있어요. 뭐 건축물, 그다음 분리과세 토지, 그 다음에 별장, 이런 것들은 종부세를 과세하지 않죠. 자, 1번 일반 영업용 건축물용 부속 토지로서 면적이네. 이거 별도 합산 과세네요. 과세 대상 되죠. 두 번째, 시의 주거지역에는 공장 건축물, 건축물에 해당 없네요. 그죠? 셋째, 별장 해당 없네요. 그죠? 넷째, 군지역에는 면적 있는 목장 분리과세네요. 해당 없네요. 다섯 번째, 마찬가지 사회복지사업자가 소외농지, 걔도 분리과세입니다. 해당이 없네요. 해당되는 거 1번밖에 없네요. 그죠? 일반 영업용 건축물로서 면적이네. 그죠? 자, 76번 갑니다. 다음 중 양도 소득세가 과세되는 경우는 첫째, 골프용권을 양도 담보, 담보는 양도 아니니까 해당 없죠. 두 번째, 주권상장법인의 소액주주가 그 주식을 유가증권 시장에서 양도했다. 자, 유가증권 시장, 즉 장내에서 양도하면 대주주만 과세입니다. 대주주만. 그래서 일반 주주는 과세 안 해요. 세 번째, 도시개발법에 의해서 환지나 보류지에 충당했다. 이거 양도 아니죠. 환지, 보류지 양도 아닙니다. 네 번째, 공유지분의 변경 없이 공동소유 토지를 단순히 분할됐다. 분할되면서 지분의 변동이 생겨야 양도지, 지분의 변동이 없으면 양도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조성한 토지 일부분이 공사비 대가로 지급했다. 일종의 뭡니까? 대물 변제입니다. 양도에 해당합니다. 대물 변제 양도에 속하겠죠. 그래서 양도에 속하는 건 5번 밖에 없네요. 자, 77번 갑니다. 자, 소득세법상 양도차익 계산 시 취득과 양도 시기 중 틀린 거 1번. 자, 대금 청산일이 분명하지 않대요. 자, 매매대금 원칙이 대금 청산일인데 그 명확하지 않은 언제 등기 등록부에 기재된 등기 등록 접수를 해야죠. 그 주식이 언제? 주식은 명의 개설을 하겠죠. 두 번째, 증여 언제? 증여받은 날입니다. 자, 3번 답인데, 자, 공익사업을 위해서 수용됐다. 제가 수용하고 장기할부는 무조건 빠른 날이에요. 그래서 얘도 수용이니까 언제 빠른 날인데 언제 중에서 빠른 날? 이때, 이때, 이때. 언제? 대수소. 대수소. 이 중에서 가장 빠른 거예요. 그럼 대가 뭔데요? 대금 청산 1. 수가 뭡니까? 수용 개시 1. 소가 뭡니까? 소유권 이전 등기 접수에서 일명 대수소 중에서 가장 빠른 날이래요. 가장 빠른 날이 취득과 양도 시기가 되죠. 그 답이고. 자, 세 번째, 대금 청산 전에 등기했다. 항상 원칙보다 앞서 등기되면 다 똑같아요. 그 등기 등록일로 합니다. 다섯 번째, 상속받았대 언제? 상속 개시일로 합니다. 상속 개시일로 하게 돼요. 3번 답이겠죠. 자, 이제 78번 갑니다. 자, 장기보유 특별공제입니다. 옳지 않은 건데 첫째, 보유기간 동안의 명목소득에 대한 세부담의 경감과 과중한 세부담에 대한 동결효과와 하나 더 있죠. 결집효과에서 동결효과와 결집효과를 방지하는데 그 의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최소한 3년 이상 보유가 된 경우에 하나죠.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장기보유 특별공제액은 취득가액에 공제를 곱한다가 아니고 양도차익이죠. 양도차익에 법률을 정한 공제를 곱합니다. 양도차익. 3번 답. 4번, 토지의 보유기간 3년 넘었다. 100분의 10이죠. 주택은요. 1주택은 100분의 24가 돼요. 그래서 일반적인 토지 건물은 10에서부터 30%고 주택은 최소 24부터 최고 80%까지 공제 대상이 돼요. 5번 보유기간은 언제부터 이제 취득일로부터 양도일까지 하게 된다고 합니다. 정답이 3번이 되겠죠. 자, 79번 갑니다. 예정신고 확정신고인데 옳지 않은 거 1번. 건물을 양도할 경우에는 그 양도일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2개월 내에 신고해야 됩니다. 그렇죠. 두 번째, 양도했는데 양도 차익이 없으면 양도세를 신고할 필요가 없다. 그건 아니지. 양도 차익이 없건 양도 차손이 있건 즉 세금 낼 게 있건 없건 반드시 뭡니까? 신고는 해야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예정신고를 하고 자진납부한 경우 예정신고 납부세액 공제받을 수 있다. 이런 거 없어요. 없었어요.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네 번째, 납세자 관할 세무서장은 양도소득 있는 국내 거주자가 조세를 포탈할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면 그 거주의 양도세를 수시로 부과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아무 때나 부과할 수 있다. 5번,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에 있는 토지 양도했어요. 언제까지 신고합니까? 허가 1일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2개월 내에 신고죠. 다만 주의할 게 부담부 증여는 몇 개월 내입니까? 그것만 3개월 내에 신고하면 되겠죠. 답이 2번이고, 자, 이제 마지막 80번 갑니다. 1세대 1주택의 비과세 요건 중 2년 이상 보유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건데 1번이죠. 1번. 왜냐면 임대주택은요, 항상 언제부터? 임차 1부터 주택의 양도일까지 뭔 기간이? 거주기간이 5년 이상이어야 돼요. 5년 이상. 보니까 이제 그때 2년 됐죠. 단 2번. 자, 수용되면 아예 기간 제한 없어요. 자, 3번, 4번도 마찬가지. 둘 다 보유기간 제한 없어요. 다만 3번과 4번이 공통점이 있죠. 뭐가 냐면 외국 나가면 보유기간에 제한은 없지만 다만 조심할 게 출국일로부터 2년 내에는 처분해야 돼요. 언제까지? 출국일로부터 2년 내에는 반드시 처분을 해야 합니다. 또 맨 밑에 5번. 자, 얘는 1년 이상 거주예요. 학교의 취약, 근무상 형편, 질병, 요양은 반드시 1년 이상은 거주입니다. 주의할 게 분명히 근무상 형편이지 사업상 형편이 아닙니다. 자, 이런 정도까지 간단하게 봤는데, 자, 이번 첫 모의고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다음에 두 번째 모의고사는 조금 지금보다 실력을 좀 더 향상시켜서 문제를 보시면 되겠죠. 자, 고생하셨고요. 전 다음 두 번째 모의고사 때 또 뵙죠. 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